처음부터 제가 맡게 된 건 아니고요. 지난 11월 말에 그 SNS 소통 공간을 처음 만들고서 한 한 달 정도 뒤에 이제 그 리모델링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생각하시는 분들이 전체 가구수의 약 10% 약간 안 되는 한 250명 정도 모이게 되었는데요. 그 시점 정도면 이제 한 걸음 더 나아가기 위해서 가수를 끌고 갈 누구가 필요해서 좀 찾아봤어요. 누군가 하고 싶으신 분이 계신가? 근데 딱히 나서는 분이 없었고, 그리고 일부 분들 중에서 제가 추진위원장이 됐으면 좋겠다는 의견이 있어서 그 생각 끝에 결정하게 되었습니다. 일단 재건축으로는 지금 국화아파트에서 사업성이 안 나오기 때문이거든요. 왜냐하면 그 둔산지구 지구 단위 계획에 따르면 현재 국화아파트가 위치한 부지의 최대 허용 용적률이 250%입니다. 그리고 층수 제한도 평균 20층으로 상당히 낮게 잡혀 있어서 현재 국화아파트의 용적률이 약 230% 내외이고 층수가 14층 또는 15층으로 이루어져 있는 상황에서 재건축을 하게 되더라도 이렇게 많이 이렇게 허용량을 늘려줄 것 같지 않거든요. 그리고 리모델링보다 훨씬 더 많은 분담금과 공사기간이 필요하고요. 그리고 이러한 지구 단위 계획을 변경하려면 주민 동의 75%와 타당한 사유를 필요로 하기 위해서 지금 당장 쉽지 않고, 우선 둔산동 재건축의 첫 관문인 둔산동 정비구역 지정부터가 단시간에는 불가능하다고 판단했기 때문입니다. 네, 여기 국화아파트 리모델링은 둔산동에서 뿐만 아니라 대전에서 첫 리모델링 사업입니다. 그래서 처음이라서 힘든 면도 있지만 그리고 처음이기에 더 해볼 만하다고 생각했습니다. 나중에 모든 조건이 갖춰진 뒤에 시작하면 지금보다 빨리 할 수는 있지만 그에 따른 규제나 제약도 많을 것이므로 선두주자로서 저희 국화아파트의 조건에 맞게 길을 개척하면서 진행하는 것이 여러 방면으로도 더 이점이 많을 것으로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네, 우선 가장 이상적인 방법은, 이론적으로 이상적인 방법은 그 수직 증축으로 최대 허용 증가수인 15%, 세대수의 기존 세대수의 15%를 증축하는 건데, 그 현실적으로는 2차 안전진단을 추가를 해야 돼서 시간도 오래 걸리고 수직 증축으로 진행하여 완공된 사례가 없기 때문에 우선은 현재로서는 주민분들이 선택하실 수 있는 하나의 선택지로만 고려하고 있습니다. 그 지금의 최상의 방법은 기존 세대의 일조권 및 조망권을 해치지 않으면서 그 별동을 증축할 공간을 찾아내서 수평 증축과 별동 증축을 동시에 진행하여 신축과 동일한 별동을 일반 분양함으로써 분담금을 상대적으로 더 많이 줄이는 방법을 지금 생각하고 있습니다. 지금 추진하는 증가 세대수는 그 법적으로 허용하는 최대치인 그 기존 세대수의 15% 증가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세대별 증가하는 평수가 있지 않습니까?
네. 네네네.
보통 몇 평 정도가 증가되는 거죠? 한 가구당?
이론적으로는 그 전용 면적 기준 그 88호 미만은 40% 증가할 수 있고 8호 이상은 30% 증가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현실적으로는 한 20% 내외 증가하는 정도로 케이스가 많아서 보수적으로 접근 시 현재 그 공급 면적 기준으로 그 30% 증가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일단 그 통합까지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입주자 대표 회의 회장님들과 지금 계속 대화를 하고 있는데 현재 그 단지 통합의 가장 큰 부담은 그 장기 수선 충당금의 차이입니다. 하지만 국화아파트 2910세대에 예상되는 리모델링 시공 사업비에 비해서는 이 금액이 상당히 적은 금액이어서 이 부분을 시공사 입찰 시나 추후 시공사 계약 시에 잘 협의를 하면 통합도 무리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럼 입주자 대표 회의 좀 아까 말씀하셨는데 현재 추진위원회하고 입주자 대표 회의 관계는 지금 어떤가요?
네네. 네, 일단 현재 한 단지는 이번 달 입주자 대표 회의가 처음 열립니다. 그 단지를 제외하고서는 나머지 4개 단지의 각 입주자 대표 회장님을 한 번씩은 배웠었고 리모델링에 대해 자료를 전달해 드렸었어요. 근데 지금 한 단지의 입주자 대표 회장님께서는 적극적으로 협조해 주시지만 다른 세 단지 입주자 대표 회장님들께서는 뭐 일부 홍보를 허락하신 분도 계시고 조금 더 단지 동의율이 올라가면 홍보를 허락해 준다는 분도 계셨고, 그리고 나머지 한 분은 뭐 사업 설명회 수준의 구체적인 자료를 요청하셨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빨리 그 사업 설명을 끝내놓고서 그 자료들을 보여드리면 아무래도 설득이 더 쉬울 것 같아요. 지금 상가 소유자까지는 동의를 받지 않고 있습니다. 지금 다른 케이스들을 다 보면 상가 소유자분들께는 이제 나중에 그걸 하더라고요. 보통 동의를 얻더라고요. 그리고 지금 대략적으로 알아보긴 했는데 이 상가가 한 사람이 갖고 있는 게 아니라 여러 사람이 나눠져 갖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우선은 단지 내 입주자분들만 동의를 받고 있습니다.
그럼 단지 간 동의율 차이가 좀 현재 있습니까?
네, 지금 동의율 순서대로 말씀드리자면 라이프가 제일 높고 그 다음에 동성, 그 다음에 신동아, 한신, 우성 이런 순이거든요. 이게 그렇게 크진 않아요. 동의율 차이가 크진 않은데 계속 저희가 어떤 단지를 더 적극적으로 홍보를 하느냐에 따라서 앞으로 또 바뀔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어제 기준으로 30%가 넘었거든요. 30% 초반대로 진입했기 때문에 이제 뭐 저희가 조만간 설계업체 입찰 재공고를 낼 거예요. 그거에도 이제 문제 없이 입찰 마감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보면 그 본격적인 홍보를 하지 않은 시점인데 지금 30%잖아요.
네.
그럼 이제 뭐 소유자 등기도 띄워보시고 우편 발송도 하시고 이렇게 되시면 동의율은 확 올라갈 가능성이 크겠네요.
네, 그렇죠. 네네. 네네. 지금 정비업체에서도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먼저 설계업체 선정하기 전에 일단 한번 사업 설명을 해달라 했는데 약간 그 어느 정도 조감도나 이런 세대별 그 평면도가 나와야 이게 좀 의미 있는 사업 설명가 될 것 같다 해서 지금 미루고 있거든요.
음, 음,
그래서 원래 제가 첫 계획을 세울 때는 3월 말 중에는 하려고 했었는데 이번에 그 설계업체가 유찰되면서 4월 정도면 충분할 것 같습니다.
음. 그러면 동의율 달성 이후 준공까지 예상 시점 어느 정도 추진위원장님께서 보시는지요?
네네. 네네. 동의율 일단 66.7%가 달성하고 나서 조합 설립까지 된 다음에 보통 사례들을 보면 6년 정도로 잡더라고요. 6, 7년? 그래서 저도 한 6년 정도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네. 현재 보면 이게 대형 평수가 많고 연세 있으신 분들이 많다 보니까 이분들은 뭐 지금 사는 집도 좁지 않고 충분히 살만한데 이분들이 넓은 집을 필요 안 하실 것 같아요.
네. 네네.
이런 분들의 찬성을 이끌어낼 수 있는 어떤 보관이 있으신지요?
네, 일단 그 대형 평수에 이렇게 한두 분 그 부부끼리 사시는 분들도 있지만 보통 이렇게 가족끼리 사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럴 경우에는 그 세대 분리를 할 수가 있어요. 이게 그 세대 분리를 해도 이렇게 매도는 할 수 없는데 현재 기준으로는 세대 분리를 해서 그걸 자식들한테 사용할 수 있게 그러니까 입출구가 두 개인 거죠. 각각 두 개.
그 한 세대를 두 가구로 만들어서 개별적으로 사용할 수 있게 하는 설계를 포함하시겠다는 말씀이시네요.
네. 네, 그렇죠. 이제 이것도 제가 하고 싶어서 하는 게 아니라 동의를 그 대형 평수에 사시는 분들의 그 투표를 해가지고 결정되는 거라서 저는 뭐 이런 안이 있다 이런 게 제시할 뿐이지 뭐 이렇게 하겠다 그런 건 아닙니다.
현재 보면 경기도라든가 부산 등 지자체에서는 리모델링 지원 조례 제정을 했고, 이제 서울 보면 리모델링에 대한 지원이 상당히 많은 것 같습니다.
네네. 네.
이거에 비해서 대전시, 특히 서구청 같은 경우는 그런 움직임이 안 보이는데 이런 지자체와의 관계를 어떻게 이끌어 나가실 건지.
일단 저희가 지난 1월에 저희 시 담당 구역 시의원을 만났었거든요. 그 시의원님께서는 어느 정도 구체적으로 잡히면 이제 그 저희가 조감도랑 그런 거 사업 설명회를 대충 하면 이제 딱 보여지는 뭔가 있을 거 아니에요. 지금은 보여지는 거 없이 그냥 PPT만 만들어서 보여드리긴 했는데 그 정도 되면 좀 더 구체적으로 도와주시겠다 이렇게 약속을 하셔가지고 저희도 그거를 감안해서 하고 있습니다.
그럼 도와준다고 한다면 조례 제정까지도 생각을 하고 계시다는 얘기인가요?
네. 네네네.
그렇게 하면 국화아파트 리모델링 사업을 하는 데는 굉장히 크게 도움이 되겠네요.
네, 그렇죠. 네.
음,
그래서 일단 준비를 해놓는 거죠. 조례 지정되기까지 기다리는 게 아니라 보통 조례가 제정이 되면 그 조합 설립 기준으로 조합 설립 됐냐 안 됐냐 기준으로 이게 지원을 해주냐 마느냐가 결정이 되거든요.
음,
그래서 그때까지 준비를 해놓으면 좋은 결과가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직접 제가 시공사 관련 분을 만난 적은 한 군데밖에 없고요. 나머지 지금 메이저 시공사가 두 군데가 관심을 보인다고 하는데 전 한 군데는 정비업체로부터 들은 거라서 아직
공개하기는 좀 그러시겠네요.
네, 아직 공개하긴 그렇고 이제 그 한 업체도 이게 조감도나 이 평면도가 나와야 자기네들도 사업성을 판단을 해가지고 이게 갈지 말지를 결정한다고 하더라고요, 보통.
네. 음, 음,
근데 그때 만났을 때는 한 몇 주 전에 만났는데 아직 설계업체도 안 정해졌다고 하니까 이제 정해지면 연락 달라고 하더라고요.
음. 그럼 둔산동의 첫 번째 리모델링이다 보니까 인근 단지, 노원 아파트가 두 번째로 이제 시작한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럼 이런 분들하고의 한번 어떤 협력, 이런 방안이 있으신지.
아니요, 아직까지는 뭐 그런 건 없고요. 제가 다른 리모델링 오픈 채팅방 그런 소통방도 다 모니터링을 하고 있는데 노원 같은 경우에는 제일 먼저 추진한 사람이 여기 실거주자가 아니에요. 그러다 보니까 뭐 제가 실제로 이렇게 만나긴 어려울 것 같고 나중에 뭐 연락이 오면 뭐 이렇게 소통을 통해 가지고 같이 서로 윈윈할 수 있는 그런 방안을 마련할 수 있을지 않을까 생각만 하고 있습니다.
음. 어, 대전은 리모델링 없지만 서울 같은 경우 서울 대치동 래미안 하이스턴, 청담 래미안 로이뷰 등 분담금이 한 2억 5천에서 3억 정도 나오는 단지가 현재 10억 이상의 시세 차익이 있어서 소유자들이 굉장히 좋아하십니다. 그럼 이 리모델링이 완성된 이후에 국화의 가격 가장 궁금해하시고 소유자들이 생각을 많이 하시는 부분인데 어느 정도 예상하시는지요?
지금 뭐 이게 예상보다는 이게 현 상황을 대비해서 이제 예상을 하자면 지금 탐방 이편한 세상 그게 국민평형이 약 10억, 9억에서 10억 정도 하거든요. 근데 거기보다는 좀 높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10억 기준으로 봤을 때는 지금 84가 대략 5억 정도, 5억에서 좀 더 높거나 5억 내외로 하고 있으니까 거기서 그 서울이나 분당 사례들을 보면 평당 500 정도 필요하거든요, 분담금이. 그러면 1억 5천 정도 필요한 건데 1억 5천 정도 투자해서 그 5억의 집이 한 9억에서 10억 정도 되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8호제곱미터 기준으로 1억 5천 정도 하신다면 조금 더 비싼 거는 더 평형이 높은 거는 추가 분담금이 좀 더 커지시겠네요.
네네. 네네, 그렇죠. 네.
마지막에 사업 추진하면서 가장 힘든 점이 어떤 점이 있으신지요?
이게 우선 제가 그 회사 퇴근 후에 시간 내서 이 추진위원회 활동을 하는 거기 때문에 이게 좋은 아이디어는 많은데 이게 100% 실천하긴 어려운 경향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추진위원분들이 좀 더 추진위원회에 더 많이 지원을 해주셔가지고 이렇게 도와주시면 더 빨리 진행이 될 것 같습니다. 아, 네. 현재 그 설문조사가 진행 중인데 그 현재 진행 중인 설문조사는 뭐 법적인 효력도 없고 단지 국화 아파트가 리모델링 할 경우 어떻게 변할 수 있는지 사업성이 있는지를 알아보기 위해 그 사업 설명회를 들어보기 위한 설문조사거든요. 그래서 많은 관심과 협조 부탁드리고 그 설문조사 시에 개인정보를 수집하는 이유는 추후 그 사업 설명회 일정 확정 시에 연락드리기 위한 거니까 불쾌하게 생각하지 않으셨으면 합니다.
음.